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개신쌤입니다. 2024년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삼산고 16번 문제 해설할 거거든요. 자, 지금 오른쪽 그림에서 뭐 이렇게 도형 두 개를 줬어요. 가로 1, 세로 2짜리 직사각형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이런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n, 베타 n이라고 그랬고, 요 식을 구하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. 자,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여러분이 여기서 AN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A1이라 그러면 이제 그 가로 1짜리, 가로 1짜리라는 건 이렇게 된 거겠죠. 여기가 이제 가로 1짜리, 그리고 세로 2짜리, 여기 그 A1 가로 1짜리, 여기 직사각형 안에 요 두 개의 도형을 여기다 집어넣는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요 직사각형에는 요거 하나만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A1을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? 자, 근데 A2라고 하면 이제 가로가 2짜리로 늘어난 거예요. 가로가 2짜리로 늘어났다고요? 2, 여기도 2짜리. 자, 그때 여기에 집어넣을 수 있는 직사각형 개수를 세는 건데, 제가 이걸 한번 세볼게요. 자, 우선 저 세로짜리 요거 있죠? 그래서 세로짜리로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 하면은 여기 직사각형 안에 집어넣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요렇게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요 커다란 모형이죠. 자, 이걸 제가 노란색으로 쓸게요. 요런 커다란 모형 요렇게 하나. 그러니까 지금 요 직사각형하고 요 직사각형 하나 갖고 지금 하나 만들어졌고, 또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죠. 그래서 여기까지 끝이라고 많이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이 직사각형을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세로로 직사각형을 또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세 개가 나온다고요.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? 자, 지금 AN에 대해서 제가 지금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저 시그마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어떻게 지금 개수들을 표현하는지는 아시겠죠? 자, 시그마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요 식을 n이 1부터 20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N이 1부터 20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, 지금 4an b 베타 n. 지금 요 a는 a하고 좀 다르죠? 저기 지금 저건 an이고 여기 알파 n 이렇게 나왔는데 알파 n, 베타 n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빼기 2. 제가 이거 두 개는 2로 묶어 볼게요.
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뒤에 보면 1 이렇게 써 있죠. 자, 근데 이렇게 알파 n 베타 n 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렇게 두 근의 알파 n 베타 n 나왔을 때 여러분들 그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아시죠? 그래서 지금 제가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, 이거 고율과정이죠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an 플러스 2분의 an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두 근의 곱은 제가 지금 더하기로 썼죠. 죄송합니다. 두 근의 곱은 an 플러스 2분의 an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여기까지 가죠. 그래서 요거 지금 두 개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. 그래서 시그마 똑같이 쓰고요. 이 알파 n 베타 n에다가 얘를 집어넣는다고요. 그래서 4 쓰고 an 플러스 2분의 an 이렇게 쓰고요. 마이너스 2 쓰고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an 플러스 1 이렇게 쓰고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2 분배해주면 여기 둘 다 조금만 정리를 해보면 an 플러스 2 이렇게 되고요. 여기 4 하면 4an 이렇게 될 것이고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2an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요. 이제 시그마가 자리 잡겠죠. 그러면은 여러분 시그마가 이제 여기다 1 넣으면 1, A1 더하기 A2, 여기는 A3분의 이렇게 될 거고 또 2를 넣고 이걸 다 계속 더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요 AN에 대한 규칙을 내가 찾았을 때 요거 시그마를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자, 여기서 제가 지금 요렇게 썼는데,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이거를 1, 2, 3, 4 다 대입해서 막 그거 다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규칙을 뭔가 찾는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A3을 제가 구해볼 건데요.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. A3이라는 건 내가 지금 칸수가 가로가 3짜리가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2짜리겠죠. 자, 그러면은 요 개수를 내가 이제 이거 다 세야 되는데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, 자, 잘 봐요. 자, 지금 A1 요거 있죠? 여기서 제가 자, 요 A1 요 사각형에서 내가 빨간색 여기 이렇게 요거에다가, 자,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요 A1에다가 빨간색 요 두 번째 2by 2짜리를 여기다 딱 대입하면은 요게 하나 나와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3짜리에다가 첫 번째 제가 이거 넣은 거 있죠? 거기서 세로로 2개짜리를 이렇게 딱 집어넣잖아요? 그러면은 3짜리가 또 나오겠죠? 자, 그 다음에 A2에 나왔던 요 노란색 있죠? 자, 요 노란색 자리. 자, 그러니까 조금만. 자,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나왔던 것들. 요 노란색 나온 요 세 개에다가 내가 지금 요 1짜리 있죠? 2, 1 by 2, 요거를 이렇게 하나만 추가해주면 세 개짜리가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이 첫 번째에다가 빨간색 두 개 이렇게 추가해주고 노란색 여기에다가는 한 칸짜리만 이렇게 추가해주면 A3이 5개가 나온다고. 자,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요걸 이제 여러분이 점화식이라는 게 있는데 요 AN이라는 녀석에다가 자, 그러니까 지금 A1에다가 2배 해주고 2배 해주고 A2를 더해주면 A3이 나온다고요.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. 그래서 여기다 2배 해주고 얘를 더하면 다음 게 나온다는 거지. 그래서 규칙이 어떻게 되시냐면, 자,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를 n이라고 하고 여기를 n 플러스 1이라고 하면 여기는 n 플러스 2가 된다는 거지. 그래서 n항, n 플러스 1항, n 플러스 2항의 규칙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요거 좀 찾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 얘네 둘을 2로 제가 묶어볼게요. 2로 묶으면 이렇게 된다고요. 그래서 요게 an 플러스 2로 바뀌는 거지. 요 시그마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요거 요거 약분 되니까 3으로 된다고요. 그러면은 3을 1항부터 20까지 더하면 60이겠죠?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요 사각형의 점화식을 이끌었는데 이제 규칙을 잘 모르시면 이제 다 숫자를 대입해야죠. 근데 4항부터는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첫 번째 항에다가 빨간색 두 개 이렇게 만들어주고 노란색에다가 요것만 추가해주면 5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점화식 요걸 이끌어서 여기다 집어넣었어요. 그래서 제가 푼 거는 이제 60 이렇게 나오겠죠. 5번이. 그래서 요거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개그를 준비했는데, 여러분, 치과 의사가 많이 사는 아파트가 어디 있는 줄 알아요? 치과 의사가 많이 사는 아파트. 이 편한 세상.
특정 아파트 브랜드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오늘 수험생활 힘내세요. 아시겠죠?